나는 필기를 멈추고 그녀에게 물었다. 육체적인 노동이 병을 회복하는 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다는 거죠? 그래요. 결정적으로 호전되기까지는 스스로를 극한까지 밀어붙여야 했죠. 하지만 보통 사람들에겐 규칙적이고 가벼운 산소 운동만으로도 충분해요. 이때 한 중년 남자가 빠른 걸음으로 지나가면서 인사를 건넸다. 안녕, 메리. 안녕, 스탠. 오늘은 어때요? 아주 좋아요. 그 남자가 대답했다. 믿기지 않겠지만 저 사람은 작년에 심장마비로 죽을 고비를 여러 번 넘겼죠. 메리가 나에게 말했다. 정말입니까? 그래요. 규칙적인 운동이 저 사람의 생명을 구했어요. 규칙적인 산소 운동. 예를 들면 달리기, 걷기, 수영, 자전거 타기는 혈압을 내리고 혈당 속의 콜레스테롤을 감소시키죠. 따라서 심장 혈관계에 좋은 영향을 주죠. 저기 조깅하는 여자 보이죠? 메리가 땀에 젖은 운동복을 입은 여인을 가리켰다. 그녀는 무릎과 엉덩이가 오랫동안 아팠죠. 의사는 관절염이라고 했지만 그녀는 매일 운동을 했어요. 그리고 놀랍게도 운동을 시작한 지 몇 주일도 되지 않아 통증이 감쪽같이 사라졌어요.
운동으로 각 관절의 순환 기능을 활성화시켜 관절염의 진전을 막았고 그 결과 골격이 튼튼해졌기 때문이죠. 실제로 운동이 부족하면 근육이 위축되고 순환 기능이 제대로 작동되지 않으며 골격의 칼슘도 유실되어 느슨해져요. 운동은 건강에 절대적인 영향을 끼쳐요. 요즘은 하루 종일 사무실 같은 데 앉아서 붙박이로 일하는 사람들이 아주 많아요. 만약 손을 묶어 그런 공간에서 사흘 동안만 있게 하면 팔 근육이 위축되기 시작한다는 사실을 압니까? 정말입니까? 네. 옛 격언에도 이런 말이 있잖아요. 사용하지 않으면 잃는 것이다. 운동을 하지 않으면 몸이 허약해지는 것은 당연지사예요. 운동은 몸에 활력을 가져다 주죠. 이것이 바로 풍요로운 건강의 세 번째 법칙이에요. 운동이 건강에 중요하다는 것을 알고는 있었지만 이토록 중요할 줄은 정말 몰랐다. 나는 곧 몇 년 동안 거의 운동을 하지 않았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말할 나위 없이 내 몸은 너무나 약해져 있었다. 운동은 우리의 정신 건강에도 아주 중요하죠. 메리가 잠시 쉬었다가 말을 이었다. 운동량이 적을수록 더 내성적으로 변하고 늘 긴장하고 과민해지며 우울해지기 쉽다는 사실을 대부분의 사람들은 모르고 있어요. 이것은 우리의 정서가 실제로 몸의 움직임에 영향을 받기 때문이죠. 운동이 근심과 우울 등을 포함한 정신적 혼란을 해방시키는데 도움이 된다는 임상실험 결과가 나와 있어요. 이 때문에 기분이 우울할 때는 일어나서 육체적 활동을 약간만 해도 정신이 한결 나아지는 거죠.
그런데 육체적 운동이 어떤 이유로 사람의 정서에 영향을 끼친다는 거죠? 아주 간단해요. 첫째, 운동을 하면 뇌에서 이른바 베타 엔돌핀이라는 몰핀 같은 화학물질이 나오는데 바로 이것이 인간에게 정서적인 기쁨을 주게 되는 거죠. 달리기 선수는 훈련을 마친 후 활력을 느낄 수 있는데 이것을 달리기 선수의 고향감이라고 일컫지요. 둘째, 운동은 정서 안정에 도움을 주죠. 왜냐하면 실제로 몸을 움직이는 방식이 우리의 정서를 지배하기 때문이죠. 걷는 방식, 서거나 앉는 방식, 심지어 숨쉬는 방식 등 모든 동작이 실제로 우리의 정서에 영향을 끼치죠. 그러므로 규칙적인 산소 운동은 수많은 육체적, 정신적 질병을 극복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지요. 풍요로운 건강을 유지하는 데도 절대적이죠. 잘 알겠습니다. 그런데 어떤 운동이 가장 좋을까요? 그리고 어느 정도 운동을 해야 합니까? 땀을 흘리고 좀 더 빨리 호흡할 수 있다면 어떤 운동이든 좋아요. 경보, 가벼운 조깅, 수영, 자전거 타기, 심지어는 춤도 아주 좋은 운동이죠. 처음에는 부드럽게 천천히 하세요. 심한 운동을 하기 전에는 반드시 근육과 관절을 따뜻하게 하는 것이 중요해요. 그렇지 않으면 근육이 당기거나 통증을 유발할 수 있고 관절에도 무리가 갈 수 있어요. 몸을 따뜻하게 하는 최선의 방법은 뭐죠?
가장 쉬운 방법은 모든 근육과 관절을 한 번에 7초 동안 스트레칭해 주는 겁니다. 이렇게 몸의 각 부분을 여러 번 스트레칭 하는 거죠. 근육은 항상 좌우 양쪽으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한쪽을 스트레칭 하면 다른 쪽도 반드시 해주는 것이 중요해요. 알겠습니다. 또 주의할 점이 있습니까? 있어요. 무리하지 않아야 한다는 거예요. 천천히 횟수를 늘려가야 하죠. 운동을 너무 심하게 하거나 너무 빨리 하려다가 근육이 상하는 사람들이 아주 많아요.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건강에 좋은 운동량은 어느 정도입니까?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메리가 웃으면서 말했다. 매일 30분에서 1시간 정도 하는 것이 적당해요. 장담하건대 열흘 안에 큰 차이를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실제로 건강이 좋아지는 것을 보고 자신도 놀랄 거예요. 내가 처음 느꼈던 것처럼 말이죠. 내가 흥분해서 말했다. 정말 환상적으로 들리는데요. 오늘부터 당장 운동을 시작하겠습니다. 행운을 빌어요. 수시로 당신의 상황을 알려주세요. 네, 물론이죠. 오늘 정말 고마웠습니다. 운동이 중요하다는 건 늘 알고 있었지만 오늘처럼 절실하게는 느끼지는 못했어요.